내 그릇 밥과 표주박 물 살아가기에 만족하니 밥 깔고 우물 파는 것 모두 임금 은혜일세. 행복을 찾아서 그 영화에 보면은 이 아버지가 길거리에 나앉게 되는데 이 아들과 함께 나왔어요. 그때 유치원 벽에서 이 해피니스를 Y를 I로 고쳤습니다. 그 의미를 바로 행복은 내가 찾아야 된다, 이런 의미를 가졌던 것입니다. 우리나라는 이미 2016년 한 7년 전에 GDP 총생산액이 11위. 그런데 만족도는 어떨까요? 형편없습니다. 만족이란 내가 뭔가 가득 차고 내 원하는 것이 다 채워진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 현실을, 지금 내가 닥친 현실을 바꿀 수가 없어요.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. 물론 내가 도전해서 열심으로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. 그때 그것이 바로 성취감이 만족입니다. 다윗이 위대한 시를 썼죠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무엇가 다 있어서가 아닙니다. 나는 그로 인하여 이 말은 나의 모든 현실을 그가 주관함으로 믿는다는 거죠. 그때 만족이 있는 거예요. 조금 더 한 단계 더 나아가다 보면은 누가 만족합니까? 만족하는 사람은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인간에게 양심이 있기 때문에 양심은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. 감찰하는 거예요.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 속에 양심이 나를 너 열심히 해서 그런 마음이 들게 된다면은 만족하는 거예요.
누구라도 대충 살면 만족이 어렵습니다. 만족이 있을 수가 없어요. 뭔가 빠진 것 같아요. 물론 또 남과 비교해도 만족이 올 리가 없어요. 그리고 용서하지 않는다면은 어찌 내 안에 참된 평안이 있겠습니까? 과거 내가 지나간 일이지만은 부족한 게 뭔가, 이거를 현재와 비교해야 가능성이 있지 남과 비교하고 이렇게 해서는 답이 없습니다. 만족이 있을 수 없어요. 중요한 것은 진행 과정에서 이미 내가 지금 어떤 마음 자세로 하고 있느냐에 따라 만족은 결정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물론 그것도 외부 기준, 남의 평가가 아니에요. 내가 생각했던 그 기준, 거기에 대하여 나는 얼마나 마음을 다했는가, 뜻을 다했는가, 내 인생을 걸었는가, 거기에 결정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이는 임금으로부터 퇴직을 허락받고 고향에 돌아와 모든 것 하나하나를 은혜로 여겼어요. 이런 자세가 바로 있어야 진정한 만족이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피로안의 사진은 경포호수 가는 쪽에 이 벚꽃나무는 필 때도 멋있지만은 이렇게 꽃이 다 지고 새순이 돋아날 때도 참 멋있습니다. 이미 한 한 달 반 전에 이 강릉 강풍으로 인하여 불이 났는데 많은 펜션이 탔죠. 그때 이 경포호수 주변까지 다 휩쓸었어요. 이 사진도 그때 다 불에 탔는데 벌써 위대합니다. 이렇게 새순이 돋아나는 거예요. 아, 이거 보고 제가 놀랐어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